대한민국의 미래를 밝게 이끌어 나아갈 청년 세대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다짐의 메시지 들어보겠습니다. 낭독은 사일팔 고대 선언문을 작성한 고 박찬세 고대신문 편집국장의 손자이신 최영환님과 서울대학교 김지은 학생, 고려대학교 김규진 학생이 함께하겠습니다.
친애하는 대한민국 청년 학생들이여, 젊음은 반항과 자유의 표상이다. 역사의 생생한 증언자적 사명을 띤 우리들은 대한민국의 위기와 시련에 늘 방관하지 않았다. 우리의 부모 형제가 그러했듯 오늘 우리는 다음 세대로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맞이할 것이다.
육십일 년 전 혁명의 그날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태동이며 울림이었다. 지금의 우리는 그 힘찬 울림에 힘입어 이 땅에 숨쉬는 정의와 함께 오늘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.
존경하는 대한민국 청년 학생들이여, 우리는 사일구 혁명 정신을 오늘에 되살려 앞으로 우리의 신념이 지향하여야 할 곳을 찾아야 한다. 이에 자유, 민주, 정의의 정신에 기초하여 이천이십일 년 청년의 다짐을 하고자 한다.
하나, 우리의 다짐은 사일구 혁명의 민주 이념에 근거한다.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유구한 역사와 전통의 맥을 이은 사일구 혁명의 자유, 민주, 정의의 이념을 계승한다.
하나, 우리는 국민이 자유롭고 평등한 삶을 위해 자유롭게 참여할 것이다. 자유와 평등은 불가침의 권리이자 생명이다. 누구도 그 참여의 권리를 침해할 수 없을 것이다.
하나, 우리는 정의와 공정을 향해 함께 나아갈 것이다. 부정과 부패가 다시 고개 들지 않도록 그날의 정신을 함께 기억하고 정의롭고 공정한 세상을 열어갈 것이다. 하나,
하나, 우리는 다 같이 잘 사는 나라를 만들 것이다. 젊음의 지성은 매일매일 새로운 나라를 향하고 청년의 양심은 배려하고 나누는 따뜻한 나라를 만드는 힘이 될 것이다. 대한민국 민주주의는 사라지지 않습니다. 우리는 오늘 역사의 빛으로서 민주주의의 수호자가 되며 역사의 주인으로서 민주주의의 새로운 육십 년을 열어가겠습니다.
네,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청년들의 믿음직한 다짐이 우리의 마음을 든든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육십일 년 전 그날의 청년들의 함성이 이 자리에 다시 울리는 듯한 무대였습니다.